안녕하세요. 건강의 달인 건달입니다. 혹시 오메가삼 건강기능식품 드셔보셨나요? 아마도 대부분은 한 번쯤이라도 드셔보셨을 것 같고요. 또 지금도 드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보통은 오메가삼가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고 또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고 드시고 계실 텐데요. 최근에는 오메가삼가 심장질환에는 큰 도움이 안 된다라고 하는 논문이 발표되면서 잠깐의 이슈가 되었었죠. 그러나 여전히요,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되고요. 또 오메가삼의 일종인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의 다양한 기능성에 대해서는요, 지금도 여러 편의 논문들이 발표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최근에 오메가삼가 아주 특별한 기능이 있다라고 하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어서 오늘 이 시간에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한 가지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메가삼와 비타민 D를 함께 드시게 되면요, 자가면역 질환의 발병률을 약 이십 퍼센트 정도 감소하여 자가면역 질환의 예방에 도움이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미국 하버드 의대 교수인 캐런 코스텐베이더 연구인데요. 캐런 교수는요, 보스턴에 있는 블랭햄 여성병원에서 유행병학자이자 류마티스 전문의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자가면역 질환의 대표적인 것이 바로 류마티스인데요. 이번 연구는요, 대규모로 진행된 임상 연구로서요, 원래는 심장질환 또는 암을 예방하는 데 비타민 D와 또 오메가삼가 어떠한 도움이 되는지를 알아보는 연구였으나요, 나이가 들어갈수록 자가면역 질환에 걸릴 위험도가 높아지다 보니까요, 이 부분에 대한 연구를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자, 이 연구는요, 총 이만 오천팔백칠십일 명의 성인들을 대상으로 되어져 있고요. 나이는 오십오 세 이상의 여성분들과 오십 세 이상의 남성분들로 이루어졌습니다. 먼저 랜덤으로요, 참가자들을 네 그룹으로 나누어서요, 아무것도 먹지 않는 그룹, 비타민 D만 먹는 그룹, 또 오메가삼만 먹는 그룹, 또 오메가삼와 비타민 D를 같이 먹는 그룹으로 나누었는데요. 더 중요한 것은 그 기간이 무려 오 년을 추적 관찰했다라는 겁니다. 그 결과 비타민 D만 복용한 그룹은요, 자가면역 질환 발병률을 삼십이 퍼센트 정도 낮췄다고 하고요. 또 오메가삼만 복용한 그룹은 이십육 퍼센트 정도 낮췄고요. 비타민 D와 오메가삼 모두 복용한 그룹에서는요, 약 삼십일 퍼센트 정도 자가면역 질환 발병률을 낮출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 결과들로요, 비타민 D와 오메가삼 지방산 모두 자가면역 질환을 억제하는 것으로 나타났고요. 또 항염증 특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사실 이 시험에서 기대했던 것은요, 오메가삼와 비타민 D를 함께 복용했을 때 시너지 효과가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했었는데요. 결과는 그렇지 않은 것으로 나왔네요.
그렇지만요, 각각 자가면역 질환에 도움이 되었다라는 것이 확인된 만큼 자가면역 질환이 있으신 분들께는 희소식이 아닐 수 없겠네요. 이 연구 결과에 따르면요, 일반인들도 미리 비타민 D 또는 오메가쓰리를 복용하게 되면요, 자가면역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그렇다면 어릴 때부터 복용하는 것이 좋을까요? 이런 질문에 캐럼 교수는요, 너무 어릴 때부터 먹을 필요는 없다라고 얘기하고요. 남성의 경우라고 한다면 오십 세 이상부터, 여성의 경우라고 한다면 오십오 세 이상부터 챙겨 먹을 것을 권장하고 있고요. 또 가족력이 있거나 자가 면역 질환이 이미 있는 경우라고 한다면요, 연령에 관계없이 먹는 것이 좋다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비타민 D나 오메가쓰리를 복용하자마자 바로 예방효과가 나타난다는 것은 아니라고 강조했고요. 또 적어도 이 년에서 삼 년 정도는 꾸준하게 섭취했을 때 더 뚜렷한 예방효과가 나타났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예방효과를 보시려고 한다면요, 장기간 복용하시는 것들을 추천드립니다. 오메가쓰리의 또 다른 기능으로는요, 많은 여성분들을 괴롭히는 생리통을 완화하는 데도 도움이 되는데요. 오메가쓰리와 비타민 비 원 그리고 마그네슘을 함께 섭취하시게 되면요, 생리통을 줄이는 데 아주 큰 효과가 있습니다. 생리 직전이 되면요, 황체 호르몬이 줄어들면서 아라키돈산이 분비가 되고요, 또 자궁으로부터 프로스타그란딘이 만들어지는데요. 이때 오메가쓰리가 아라키돈산의 길항작용을 하게 되어서 프로스타그란딘의 생성을 억제하여 가지고 생리통을 줄이게 됩니다. 이뿐만 아니라 비타민 비 원의 경우에는요, 우리 몸에서 피로와 근육통을 유발하는 젖산 생성을 억제하여서 생리통을 낮출 수가 있었는데요. 실제로 비타민 비 원이 부족하게 되면은요, 피로 물질이 축적되면서 생리통을 더 크게 유발했다라고 합니다. 여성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아무래도 몸의 컨디션이 안 좋을 때 생리통이 더 심하게 발생하기 때문이죠. 다음으로는요, 마그네슘인데요. 마그네슘은 근육을 이완시키고 신경을 안정시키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생리통이 있을 때 드시게 되면 도움이 되는데요. 하루에 삼백십오 밀리그램 정도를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의 양이라고 한다면요, 아몬드를 하루에 백 그램 이상 섭취하신다거나 아니면 시금치를 네 컵 정도를 섭취해야 하는 양입니다. 이렇게 식품으로는 자주 먹기 힘들기 때문에요, 건강기능식품으로 섭취하는 것들을 권장하는 것이죠. 이 밖에도 생리통을 줄이는 식단으로는요, 식이섬유 함량은 늘리고 지방의 함량을 줄이라고 권장하고 있는데요. 이천 년 이월 산부인과 학회 발표 연구 결과에 따르면요, 저지방 채식 식단을 섭취한 여성들의 생리통과 월경전 증후군인 피엠에스가 크게 감소했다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요, 자궁 내벽을 두껍게 만드는 에스트로겐 수치를 감소시키고요, 또 몸에 남아있는 에스트로겐과 지방, 그리고 콜레스테롤 등 여러 가지 노폐물을 우리 몸 밖으로 잘 배출시키기 때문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역시 식이섬유는 우리 몸의 노폐물을 흡착해서 배출해주는 탁월한 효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생강차를 권해드리고 싶은데요. 생강은 항염증성 성분으로 메스꺼움과 위장장애, 그리고 생리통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도 잘 알려져 있죠. 이천십 년 이란의 토이세르칸 아자드 대학에서 생리통이 있는 대학생 칠십 명을 대상으로 임상시험을 한 결과 한 삼 일 동안 캡슐 형태의 생강을 먹은 피험자가 위약 그룹보다도 약 사십오 퍼센트 정도 더 생리통이 완화됐다라고 하는 결과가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자, 이러한 결과는 또 있는데요. 메릴랜드 메디컬 센터에서는요, 생리통이 있는 여성분들에게 생강을 하루에 두세 번 정도 복용할 것을 권장하고 있었는데요. 생강을 그대로 섭취하기 힘들다고 한다면요, 생강차를 만들어서 마셔도 좋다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가면역 질환에도 좋고 여성분들의 생리통에도 좋은 오메가쓰리를 복용하실 때 주의할 점은 없을까요? 아닙니다. 오메가쓰리를 드실 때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메가쓰리의 경우에는요, 대부분 어류에서 추출하기 때문에요, 큰 생선보다는 작은 생선에서 추출하는 것이 중금속으로부터 더 안전합니다. 예를 들면요, 커다란 참치라든지 연어에서 추출한 것보다는요, 꽁치나 정어리, 그리고 그보다도 더 작은 엔초비나 멸치 같은 작은 어류에서 추출하는 것이 좋습니다. 요즘은 조류에서 추출한 제품들도 있고요, 또 식물성 오메가쓰리로 해가지고 들기름이나 올리브유를 이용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자, 어느 것이든 중금속으로부터 안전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또 다음으로는 유통기한이 짧고 신선한 제품을 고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요, 오메가쓰리는 불포화 지방산으로 쉽게 산패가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특히 유통기한이 지나도 대부분 건강기능식품은 드셔도 큰 문제가 되지 않지만요, 지방으로 이루어진 오메가쓰리의 경우에는요, 유통기한이 지났다라고 하시면 미련 없이 바로 버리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오메가쓰리의 경우에는요, 혈액을 묽게 해서 혈액순환이 잘 되게 하는 기능이 있는데, 심혈관 질환이나 뇌혈관 질환으로 인해 가지고 아스피린이나 와파린과 같이 항응고제를 드시는 경우에는 피가 많이 묽어져서 출혈이 발생했을 경우에 지혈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고요. 특히 수술을 앞두고 계시다고 한다면요, 복용을 중단하셔야 합니다. 자, 오늘은 오메가쓰리가 자가면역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고 또 여성분들의 생리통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저는 다음에 좀 더 도움이 될 만한 내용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